자, 안녕하십니까, 부남입니다. 자, 오늘은요, 계속해서 중국 라면. 야, 이번에는 이 사천백가라는 그 라면 만드는 제조 회사겠죠. 예, 있는데 이 쓰촨터써 마라탕분이라고 뭐 사천 특색면이라고, 예, 그래서 한번 소개해서 볼까 합니다. 자, 아, 맛있겠다. 한번 다시 끓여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올리고 무조건 올려야죠. 자, 얘가 마라탕면이에요. 그냥 말 그대로 중국식 마라탕면인데, 자, 한번 먹어라. 일단 뜯어야지. 예, 이거부터 끓이고요. 자, 어디 한번 볼까? 야, 이 고수 냄새가 장난 아닌데, 스프가 어디 보자. 야, 이렇게 마라, 야, 이 마라 소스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분말 스프, 분말인지 조미 스프 같아요. 예, 이렇게 해서, 야, 이 면이 대박이다. 역시. 크, 보세요. 전분인데 옥수수 전분. 크, 미리 봤지 한번. 야, 그래서 이 중국 사람들은 이 중국 전문가 당면을 좀 많이 좀 좋아하더라고요. 특히 또 마라탕에 당면을 많이 넣어서 먹잖아요. 그래서 끓인 대로 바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자, 오늘의 영양정보 바로 할게요. 자, 영양정보. 자, 영양정보가 어디 보자. 총 내용량 105g. 거기에 칼로리가 410칼로리예요. 그 다음에 탄수화물 75g, 당류 2g, 단백질 2g, 지방 12g, 포화지방 11g, 트랜스지방 빵, 콜레스테롤 빵, 나트륨 야, 2490. 와, 이상하게 마라탕면은 이상하게 좀 뭐라 말해야 되지? 마라탕면은 좀 특이하게 이 칼로리가 상당히 높아요. 아, 일단 꺼내서, 야, 물이 끓으니까 바로 넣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 또 못 먹겠다.
왜?
고수 냄새.
괜찮아.
좋지?
어?
좋지?
뭐가?
행복하지? 내가 못 먹으니까.
괜찮아. 내가 잘 먹을게. 자, 역시 그냥 마라탕 소스라고 보시면 돼요. 똑같아요. 네? 그냥 마라탕면이다 이것도.
옥수수 전분이니까 이게 옥수수로 만든 거면 잘 안 불 거 아니야?
그렇지, 왜 안 그래?
부나?
그럼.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자, 아, 버리자, 이제. 오, 이게 소스가. 참. 아, 이게 과연 무슨 스프가, 아, 이 하얀, 이 또 하얀 백색 가루가 나옵니다, 이거. 야, 이거. 100%인데, 이거는. 달달 달아서.
맛있겠다. 어, 미원 같아.
아, 맞네. 여기서 고수의 냄새가 확 나네.
그래서 아까 고수
예. 어휴, 이 당면이, 어휴, 그냥 당면이에요, 그냥 당면. 그냥 마라탕 면인데.
아니지.
왜?
당면은 고구마로 한 거고, 이거는 옥수수.
아, 옥수수인가? 뭐 틀린가?
그지, 많이 틀리지.
야, 일단은, 야, 이거 보세요. 야, 이거, 라면이라고 하기보다는,
어, 깜짝이야.
야, 쓰촨터써 마라탕펀. 야, 이게 사천 특색의 그 마라탕면이라고 그러라고, 그 뭐냐, 마라탕면이라고 그랬지.
응.
아, 말을 하지 마라, 그냥.
아우, 아우, 촌스럽.
<laughs> 죄송합니다. 자, 일단 그냥 끓일게요, 그냥.
아이, 촌스럽.
아, 좋은데? 야, 이거 금방 익을 것 같은데?
금방 익을 거야, 아마.
아닐 것 같아, 근데.
아니, 근데 옥수수면이 금방 익어 있긴 해, 먹어.
아, 쫄깃하다. 이거 뭔 맛이야?
모르겠다. 나 무서워서 맛도 못 보겠다.
냄새 많이 나나?
응, 많이 나.
아닌데? 이거 뭐야? 단짠인데, 완전?
헐, 진짜?
이 단짠 같은데? 근데, 확실히, 마 맛이 확 나네요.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아우, 냄새.
희한하게 이 중국라면은 지금까지 제가 먹으면서 실망한 적이 없어, 별로.
실망하면서 맨날. 양이 적어서.
아니, 양 작은 거는, 아니, 양이 작은 거는 좀 그렇다고 하더라도, 근데, 이게,
어우, 냄새. 고수향이 확 나는데?
그냥 별로 모르겠어.
어우, 많이 나.
잘 됐네.
좋아 죽겠네.
야, 이 뭐라고 말을 해야 되냐, 벌써부터. 고수향이 확 나는데, 그냥 마라탕, 야, 일단 먹게요, 먹게요. 일단 먹어보자. 와, 이 그냥,
세다.
응?
세다.
그냥 진짜 괜찮은 것 같아. 난 개인적으로 봤을 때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야, 이 그냥 탱글탱글합니다, 그냥. 야, 자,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줘야지. 혼자 거기서 고개 숙이고 먹으면 뭐하냐?
또,
남들이 보면 몰래 먹는 줄 알겠다. 봐봐, 화면을. 안 보여. <laughs>
너무 뜨거워서, 야, 너무 뜨겁다, 인간적으로. 와, 뜨거워서 못 먹겠어. 와, 이게 그냥 일반 라면하고 틀려요. 이 너무 뜨겁네. 어우, 야, 세상에. 그냥 진짜 마라탕면, 그러니까 마라 그 소스에 그냥 마라탕 먹고 거기다가 당면 넣어서 먹는 딱 그 맛. 이야, 이건 근데 근데고 뭐고 말할 필요가 없다. 그냥 마라 소스인데.
근데 여보는 워낙 당면을 넣어서 먹는 걸 그닥 안 좋아하잖아. 근데 이건 어때?
보여줘.
질겨요. 쫄깃해. 이야.
질긴 거야, 쫄깃한 거야.
쫄깃해. 한 조각만 먹어봐.
어, 냄새가 좀 심해서.
야. 내가 먹어, 요, 한번 먹어봐.
조금만, 조금만.
많이 주고 싶은 생각도 없어.
응.
엄마. 야, 이거 안 잡힌다. 이.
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먹고 남겨. 내가 먹을게. 아줌마 많이 줄 생각도 없어. 야, 근데 이게 괜찮네.
어우, 미안. 이게 정통 마라탕 같은데 고수향이 너무 세.
아니, 아줌마는 고수 못 먹으니까 그런 거고.
응. 그것만 아니면 맛있겠다. 근데 면은 진짜 마음에 든다.
아.
면 괜찮다.
아니, 이거 내가 할 얘기를 옆에서 다 하고 있으면 어떡하냐?
아, 미안.
야, 이거 괜찮습니다. 아, 야. 뭐 굳이 내가 뭐라고 할 얘기가 없다. 옆에서 다 얘기하는데 뭐.
면 진짜 괜찮다.
아, 이 면이 이게 옥수수 면이거든요. 옥수수 전분면. 야, 근데 이게 탱글 면도 이게 면이 상당히 탱글해. 야, 와, 이 맛이지 바로. 야, 좀 뜨거운 거 빼고는 몰라. 제가 뜨거운 걸 못 먹어서 그걸 이해해요. 근데 그것 빼고는 야, 이거 그냥 마라탕에다가 그냥 당면 넣어서 먹는 딱 그 맛이에요. 그리고 불지도 않아. <clears throat> 야, 이게 그냥 끓인 상태에서 먹으면 야들야들한데 이게 약간 식잖아요? 그럼 굳어. 이야, 이게 굳어가지고 난 이게 좋은데? 근데 그냥 마라탕면이에요, 마라탕면. 그리고 뭐 소스 자체가 마라탕 소스라서 그냥 뭐 딱히 뭐 평가 뭐 어떻게 뭐라고 말을 표현을 못하겠어. 그냥 마라탕에다가 그냥 당면 넣어서 먹는 딱 그 맛이에요. 진짜. 1,000원짜리 이 정도면 괜찮지.
음,
야, 응?
퀄리티가 좋네. 퀄리티가 좋아.
음.
내가 고수만 잘 먹었어도.
음.
고수 싫어하는 사람 빼고는 다 좋아해, 이거. 야, 나 이거
1,000원짜리 치고는.
괜찮지, 이 정도면. 야, 이거, 그리고 양도 많아.
응. 딴 거에 비해서
다른 지금까지 먹은 이 라면 중에서 이 외국 라면은 좀 양이 좀 작더라고요. 근데 얘는 오, 만족합니다. 아, 이거 이 정도면
그래, 두 그릇 나왔잖아.
두 그릇 나오지. 두 그릇 조금 더 나온 것 같아, 얘는.
응.
나트륨이 좀 대신 좀 세.
응. 좀 짭짤한 맛이 많아.
나트륨이, 예. 야, 이 마라 소스에, 원래 마라 소스가 이 화자오가 들어가니까 맛이 확 나잖아요. 똑같아. 그냥. 뭐 그거는 굳이 뭐 설명을 내가 안 하더라도 많이 아실 거예요. 마라탕 좋아하시는 분들은. 야, 마한 맛과 마하면서 약간 짭조름한 맛이 나는데 처음에는 좀 단짠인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고, 오, 괜찮네. 그냥 마라탕을 드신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는
그런데 그렇게 어떻게 마라 소스를 넣은 것 치고는 그렇게 짜지는 않아요. 또 원래 좀 마라 소스가 좀 짜거든요. 근데 그렇게 짜지는 않아요. 적당하게.
좀 짭조름해.
오, 응?
햄버거 먹는 사람한테.
뭐?
나한테는 좀 짭조름해.
아, 괜찮다. 오,
고수향만 해.
고수의 향과 맛과 향이 납니다. 조금 나요. 아, 조금 많이 나요. 아니, 많이, 그냥 보통 정도 납니다. 보통 정도.
보통으로 나.
예, 보통 정도 나요. 아, 괜찮다. 아, 그냥 이거 먹는 게 낫겠는데?
응?
이거 먹는 게 낫겠어, 그냥.
그래? 난 좀 향이 좀 진해서.
응?
나한테는 향이 좀 진하네.
이 마라탕은 먹고 싶은데 거기다 당면을 넣어서 먹고 싶다. 그런 분들은 그냥 이거 하나 구입하면 되겠다. 그냥.
그치, 그치.
그리고 간단하게 마라탕이 먹고 싶다. 그러면 얘 하나만 사가지고, 하나 1,000원 하니까 하나 사가지고 끓이면서 그냥 면 넣지 마시고요. 여기다 그냥
야채는 어떨 것 같아?
야채하고 뭐 이렇게 넣어가지고
워낙 짭조름해서.
마라탕 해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진짜 괜찮네.
단지 고수향을 좋아해야 돼.
야, 여기다가 그냥, 예? 숙주 넣고, 청경채 넣고, 뭐 기타 등등 좀 넣어가지고 그냥 여기다 그냥 바로 드시면 그냥 마라탕이에요, 그냥. 좋다, 이거.
여기다 고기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
어?
고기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 보이지가 않아, 먹는 게. 고개를 너무 숙여.
아, 어?
고개를 너무 숙여.
아, 괜찮아. 아. 나 이제 마지막에 다 먹었어, 이제.
그래도 중국 라면 치고는 오래 먹었어.
어?
중국 라면 치고는 오래 먹었어.
그러니까.
옛날 양이 작아서 그랬는데.
다 먹었다. 야. 자, 아. 자, 오늘은요. 이야, 이 사천백가라는 회사의 이 쓰촨터써 마라탕분, 그러니까 사천 특색 마라탕분이라는, 야, 이 마라탕 면을 먹어봤는데요. 오, 되게 좋아. 일단 얘로 말할 것 같으면요, 그냥 마라탕면에 마라탕 먹다가 거기다 당면 넣어서 먹는 딱 그 맛이에요. 그냥 이게 뭐 길고 다시고 할. 그리고 내가 만약에 마라탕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할 방법을 모르겠다. 그러면 이거 사, 그냥 이거 사가지고 그냥 이대로 끓이세요. 끓이고 여기다가 뭐 청경채, 뭐 숙주, 뭐 기타, 뭐 양고기 뭐 넣어서 드셔도 될 것 같아. 그냥 마라탕이 마라탕. 이야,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 아, 제가 좀 양이 좀 작아서 그랬는데 상당히 괜찮아요. 아, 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 오늘은 너무 맛있게 쓰촨터써 마라탕펀, 야, 사천 특색의 마라탕분이라는, 이 중국라면을 맛있게 먹어봤습니다. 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상 부남이었습니다. 나중에 또 뵐게요. <laughs>